오늘은 직접 재배한 오이로 오이소박이랑 오이냉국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기대해 주세요. <laughs> 오이 밭에 왔습니다. 오이 엄청 크다. 이게 잘 안 담기는데 진짜 커요, 진짜. 아씨, 너무 큰데? 셋. 오이 사이즈. 자, 먹을 만큼만 따도록 하겠습니다. 부추 향인데? 이게 부추예요?
이거 부추만해, 부추 같이.
부추. 이 똥도 있는데요?
아, 이건 내가 이제 다듬어야지.
하나. 이렇게 됐지? 자, 오이를 씹히는 게 있지.
그러면 오빠는 옆에서 얘를 4등분을 할 건데.
뭔지 알아.
알죠? 위험해 보이는데?
봐봐. 뭐야, 그게 더 쉽잖아. 바꿔. 내가 바꿔. 난 이것도 어렵던데, 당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너?
오빠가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바꿔. <laughs> 다시 바꿔. 항상 요리를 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한 요 정도면 되잖아. 치뚜. 해봐.
치뚜가 치뚜한테 치뚜라고.
하트. <laughs> 오이를 절일 건데, 자,
여기다?
요런 식으로 꽃꽂이 하듯이. 자, 오이꽂이를 해주세요. 아유, 아, 뜨거워. 이러면 절여진다고. 짜. 자, 오이를 30분 동안 이제 끓는 소금물에 절여 놓으면 되고요. 네, 가장 중요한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생강, 새우젓, 고춧가루, 매실액, 멸치액젓, 다진 마늘. 자, 고춧가루 10큰술 넣을게요. 10큰술. 자, 다음 다진 마늘. 자, 마늘 좋아하기 때문에 하나, 둘. 자, 멸치액젓 5큰술. 하나, 설탕을 크게 한 숟갈. 매실액 2큰술. 자, 다진 생강을 반 숟갈만. 새우젓, 어우, 2큰술, 둘. 액젓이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 양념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오이가 이제 수분이 많이 나와서 약간 이렇게 되직하게 만들어주면 된다고 하네요. 오이가 이제 조금 절여질 때까지 오이냉국 담글 거 이제 미역이랑 좀 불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냉국을 담글 준비를 할 건데 미역을 먼저 불려 놓으시면 됩니다.
자, 오이는 이렇게 채를 좀 이렇게 얇게 좀 썰어주는 게 좋아요. 중간에 남으면 이제 오이 마사지도 이렇게 좀 해주시면 돼요. 예. 아이. 고. 넣을까?
당근도?
맛있겠다! 먼저 야채랑 양념장을 버무려 주세요. 진짜 그 김장김치 할 때 그 양념장 맛이 나. 여기다 이제 아까 갈라진 데다가 속을 채워 넣듯이 넣으면 돼요. 잘 안 들어간다. 터질 정도로 난 넣었어. 한번 먹어보자. 기다려봐. 버무려서. 먹어봐.
아, 이따가 먹을게. 오이 빨리 꺼내.
자, 이제 저녁 먹을 준비가 완성됐습니다. 아까 저희가 담근 오이소박이, 오이 무침, 예. LA 갈비 탄 거 아니에요. 저희 와이프가 소생시켰습니다. 이렇게 저녁 한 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맛있는 저녁 식사 되세요.